안녕하세요. 일 분 말씀 기도의 백형진 목사입니다. 시월 구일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나니. 아멘. 참된 목자와 거짓 목자의 차이는 성도를 사랑하느냐로 달라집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사랑으로 어리석은 자기 자랑을 합니다. 먼저는 자신의 사도성을 변호하는 것이며, 다음으로는 복음을 위하여서는 자신을 낮추어 값없이 전파했다는 것을 말하고, 마지막으로는 복음 전파를 위한 비용이 부족하더라도 성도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하여 조심하고 또 조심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랑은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 교사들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광명한 천사와 같이 다가오는 자들의 말이 아닌 정말 사랑함으로 전하는 말씀, 곧 위로가 아닌 책망과 권고일지라도 받아들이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주님께 맡깁니다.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